국민TV 라디오 정오종합뉴스.
노무현 정부가 2007년 남북정상회담 회의록을 삭제했다는 검찰 수사 발표가 정치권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청와대가 채동욱 전 검찰총장의 혼외아들 의혹이 불거진 직후 전직 검찰 간부 2명에 대한 인사검증을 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 때문에 채 전 총장 후임 인선을 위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김무성 의원이 지난 8월 여기자를 성추행했다는 의혹이 불거지면서 야권은 김 의원은 해당 여기자와 충격을 받은 국민께 사죄하고 그에 따른 응당한 책임을 져야 한다며 한 목소리로 의원직 사퇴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일본군에 의한 조선인 위안부의 운영 시기를 축소해 물의를 빚었던 교학사 교과서가 위안부 사진을 실으면서도 엉터리 설명을 덧붙인 사실이 추가로 드러났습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국민TV 라디오 정오종합뉴스 첫 소식입니다. 노무현 정부가 2007년 남북정상회담 회의록을 삭제했다는 검찰 수사 결과 발표가 정치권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NLL 포기 논란을 낳은 2007년 남북정상회담 대화록 원본이 국가기록원에 없고 참여정부 이지원 시스템에 옮겨진 뒤 삭제됐다는 검찰 발표가 나오자 새누리당은 곧바로 민주당을 거세게 몰아세웠습니다. 노무현 정부가 대화록을 의도적으로 은폐한 정황이 확실해졌다고 한 권성동 새누리당 의원의 발언입니다. 오늘 CBS 라디오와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아마 대통령 기록관에 이전하지 못할 만한 내용이 들어있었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제가 지난번에도 여기에 김현정 쇼에 나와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국정원에서 지금 공개한 대화록 내용을 보면은 노무현 전 대통령이 김정일 앞에서 굉장히 굴욕적이고 저자세의 그런 태도를 보였거든요.
예, 예. 이게 새누리당에서 주장이죠.
또 NLL을 포기하겠다는 취지의 발언도 나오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대화록 내용이 기록관으로 넘어가서 나중에 이것이 공개될 경우에는 국민 측 비난을 받을 뿐만 아니라 후세의 역사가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할 것이다.
예.
일국의 대통령으로서 있을 수 없는 그런 발언과 태도를 보였다라는 비난을 피하기 위해서 저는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하지 않고 폐기했다.
예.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검찰 발표 후 긴급회의를 소집해 한동안 대책을 논의한 뒤 입장을 내놨는데 이번 발표가 국면 전환용으로 의심되며 대화록이 국가기록원의 이지원 시스템에 존재한다는 사실이 분명해진 것이라고 논평했습니다. 김관영 대변인의 말입니다.
오늘 검찰 수사 결과에서 분명해진 점이 있습니다. 바로 정상회담 대화록이 대통령 기록관에 현재 보관되어 있는 봉화 이지원 시스템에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더 이상 정상회담 회의록 사초 폐기 운운하는 것은 사실과 전혀 동떨어진 정치적인 주장일 뿐입니다. 정상회담 대화록 사건의 본질은 바로 이것입니다. 지난 대선 과정에서 새누리당의 대선 캠프 핵심 인사들에 의해서 정상회담 대화록이 불법 유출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또 정치적으로 악용되고 여론 호도용으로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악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국정원은 정상회담 회의록을 치밀한 계획에 따라서 불법 공개해서 정치에 개입했습니다.
한편 청와대는 2007년 남북정상회담 대화록이 국가기록원 대통령기록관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검찰 발표와 관련해 사초 실종은 국기문란이라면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오늘 기자들에게 이같이 밝히고 조사하고 있으니 지켜보겠고 이런 일이 다시 있어선 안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청와대가 채동욱 전 검찰총장의 혼외아들 의혹이 불거진 직후 전직 검찰 간부 2명에 대한 인사 검증을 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 때문에 채 전 총장 후임 인선을 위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JTBC 보도에 따르면 청와대 민정수석실은 지난달 초 채 전 총장의 혼외아들 의혹이 불거진 직후 전직 검찰 간부인 김모 전 고검장과 박모 전 지검장에 대해서 이 기본 인사검증과 검찰 내부 평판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언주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이와 관련한 브리핑을 통해서 검찰청법에 의해 검찰총장은 총장 추천위원회가 구성돼 후보군을 추리고 그 가운데 3명을 법무부 장관에게 추천하고 그중 1명을 후보자로 대통령에게 임명 제청하게 돼 있다. 만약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먼저 움직였다면 이것은 명백한 위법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새누리당 김무성 의원이 지난 8월 여기자를 성추행했다는 의혹이 불거지면서 야권은 김 의원은 해당 여기자와 충격을 받은 국민께 사죄하고 그에 따른 응당한 책임을 져야 한다며 한 목소리로 의원직 사퇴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와 관련해 미디어 오늘은 어제 새누리당 김무성 의원이 지난 8월 새누리당 연찬회에서 여기자를 상대로 불필요한 신체 접촉과 여기자를 무릎에 앉히려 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 이언주 원내대변인은 어제 오후 국회 브리핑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2010년 당시 한나라당은 강용석 전 의원의 성희롱 발언에 대해 보도가 나온 지 반나절 만에 제명 처리했었습니다. 사안이 중대하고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2013년 오늘 김무성 의원의 성추행 보도가 나온 지 반나절이 넘었는데 새누리당은 여전히 조용합니다. 성희롱보다 직접적 신체 접촉이 있었던 성추행이 더 사안이 중함을 모르진 않을 텐데 설마 하니 실세 의원은 그래도 된다는 묵인이 아니길 바랍니다. 새누리당의 조치를 지켜보겠습니다.
최민희 민주당 의원은 지난 8월 21일 SBS 8시 뉴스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을 비하하는 이미지가 뉴스 화면에 삽입된 방송사고에 이어 지난달 27일 8시 스포츠 뉴스에서 일베를 의미하는 글씨가 포함된 로고 사용으로 빚어진 논란에 대해서 SBS 그래픽 담당자의 일베 회원 여부를 가려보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TV 라디오 노종면의 뉴스바에 출연한 최민희 의원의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일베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과시하고 그것을 자랑하는 뭔가 이제 실행을 하고 자랑하는 이런 문화들이 있어서 혹시 SBS의 반복되는 사고가 그것과 연관된 것이 아닌가 이런 의구심이 있는 거죠.
예. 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게 반복된 거기 때문에 저희가 다시 한번 SBS 쪽에 내부의 철저한 조사가 안 되면 경찰에 의뢰해서 일부 회원 찾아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요청을 하려고 합니다.
예. 음,
근데 이미 SBS에서 이 말씀을 하셨어요.
예.
지난번에 자체 조사로 안 되면 경찰이 수사 의뢰를 하겠다.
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촉구하겠습니다.
예.
일본군에 의한 조선인 위안부의 운영 시기를 축소해 물의를 빚었던 교학사 교과서가 위안부 사진을 실으면서도 엉터리 설명을 덧붙인 사실이 추가로 드러났습니다. 민주당 김태년 의원에 따르면 교학사 교과서의 249페이지 우측 상단에 실린 위안부 사진에는 현지 위안부와 달리 조선인 위안부는 전선의 변경으로 일본군 부대가 이동할 때마다 따라다니는 경우가 많았다고 설명돼 있습니다. 마치 위안부가 일본군을 원해서 따라다닌 것처럼 서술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김 의원은 위안부 동원과 운영의 강제성을 축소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김 의원은 또 교학사 교과서가 위안부의 운영 방식과 시기를 의도적으로 왜곡한 것인지 아니면 인터넷에서 긁어오다 실수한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자료 확인을 소홀히 했다는 지적만큼은 피하기 어렵게 됐다며 교학사 교과서가 부실하게 만들어진 또 다른 증거가 밝혀진 만큼 검정을 취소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진실을 호도하지 않고 논점을 이탈하지 않는 공정뉴스. 국민TV 라디오 뉴스의 꿈입니다. 지금은 정오 종합뉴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논평입니다. 오늘은 대화록 불법 유출도 수사하라는 제목의 논평으로 본방송 조상훈 사무국장의 논평이 있겠습니다.
검찰이 어제 2007년 남북 정상회담 대화록 실종 사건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요지는 이렇습니다. 노무현 정부의 청와대가 이관하지 않아 해당 대화록이 국가기록원 대통령 기록관에 없다는 것입니다. 대신 노 전 대통령이 퇴임하면서 고향으로 가져간 봉화 이지원에는 대화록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 대화록은 국가정보원이 공개한 것과 내용이 일치한다고 합니다. 봉화 이지원은 노 전 대통령이 2008년 2월 청와대 이지원을 복제해 경남 김해 봉화마을에 갖고 있다가 대통령 기록물 불법 유출 논란이 일자 같은 해 7월 반환한 것입니다. 검찰은 또 봉화 이지원을 분석한 결과 삭제됐던 다른 대화록도 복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검찰의 중간 수사 결과 발표에도 불구하고 의혹과 논란은 여전합니다. 검찰은 앞으로 참여정부 청와대가 왜 대화록을 국가기록원에 이관하지 않았는지, 국가기록원에는 없는 대화록이 어떻게 봉화 이지원에는 존재하는지 밝혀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논란이 수그러들지 않을 것입니다. 정치권은 어제 검찰의 중간 수사 결과 발표를 놓고 정반대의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여권은 검찰 수사로 사초 실총이 드러난 것이라며 민주당과 참여정부 인사들을 압박했습니다. 이에 맞서 민주당과 참여정부 인사들은 검찰 수사로 오히려 대화록의 존재가 확인된 만큼 더 이상 은폐니 사초 실종이니 하는 주장은 근거가 없어졌다고 했습니다. 2007년 남북 정상회담 대화록과 관련해 검찰이 반드시 풀어야 할 숙제가 또 있습니다. 국정원에 보관 중이던 대화록이 어떻게 유출돼 지난해 대선에서 활용됐는지를 밝혀내는 것입니다. 검찰은 대화록 불법 유출 사건의 중심에 있는 새누리당 김무성, 정문헌 의원을 반드시 조사해야 합니다. 정문헌 의원은 지난해 10월 국회에서 노무현 대통령이 영토 포기 발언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무성 의원은 지난해 12월 14일 부산에서 있었던 대선 유세에서 대화록을 낭독했습니다. 그들이 대화록을 보지 않았다면 절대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검찰의 국정원 댓글 공작 수사에 맞춰 대화록 공개를 주도한 남재준 국정원장에 대한 조사도 이루어져야 합니다. 국정원이 두 달여의 사전준비 끝에 지난 6월 대화록을 공개했다는 사실은 정의당 서기호 의원이 확보한 국가기록원과 법제처 자료로 이미 확인됐습니다. 만약 검찰이 이런 혐의들은 조사하지도 않은 채 대화록 실종사건 최종 수사 결과만 발표한다면 국민들은 이번에도 검찰을 믿을 수 없다며 특검을 하자고 할 것입니다. 국민TV 라디오 논평이었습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개천절인 오늘은 전국이 맑겠지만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21도, 강릉 대전 22도, 전주 25도, 대구 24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1도에서 2도 낮겠습니다. 기상청은 내일까지 서울 아침 기온이 11도에 머무는 등 아침 추위가 이어지다가 내일 낮부터 예년 기온을 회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지역 현재 기온은 18.2도, 습도는 27%입니다. 국민TV 라디오 종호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아나운서 정승조였습니다.